별 문제 없이 남북 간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남측 소장을 겸직하는 천해성 통일부 차관은 어제 연락사무소를 찾아 비상연락체계를 점검했습니다.
휴비스입니다. 액면가 5,000원, 시가총액 3,153억 원입니다. 연봉은 상승 추세입니다.
지난 1월 블랙리스트 등의 혐의로 수감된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구속된 지 8개월 만에 석방됐습니다.
그런데 월봉은 하락으로 들어섰고요. 주봉도 하락입니다.
조 전 장관은 오늘 새벽 0시쯤 서울구치소에서 나왔다며 취재진에게 아직 재판의 전반이 진행되고 있다며 남은 재판에서도 성실하게 임하겠다고 말한 뒤 귀가했습니다.
일봉도 하락입니다. 이 주봉은 큰 그림에서 보면 상승인 것 같은데 각론으로 들어가면 하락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될까요? 보겠습니다.
조 전 장관은 박근혜 정부 시절 문화계 블랙리스트 업무를 지시하고 국정감사에서 거짓 증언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선차트인데요. 선차트의 기본선이 주요 지지라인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인데요.
앞서 1심 재판부는 조 전 장관의 거짓 증언만 유죄로 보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이를 뒤집고 징역 2년을 선고해 법정 구속했습니다.
하락세입니다. 이퀴볼륨 차트도 하락 추세고요. 매물대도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뀌었습니다.
대법원은 조 전 장관의 블랙리스트 사건에 대해 구속기간 안에 심리를 끝낼 수 없다고 보고 구속 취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역시 계곡선도 하락 전환입니다. PNF 하락이고요. 삼선전환도 하락이고요.
이런 가운데 조 전 장관은 박근혜 정부 시절 보수단체의 불법 지원한 이른바 화이트리스트 사건과 관련해 징역 6년을 구형받고 오는 28일 1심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스윙도 하락이고요. 가기도 하락이고요. 렌코까지 모두 하락입니다. 거기에 지그재그 선도 보면 하락입니다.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 21명 전원이 최종적으로 메르스 음성 판정을 받아 오늘 격리에서 풀려났습니다.
이렇게 주요 차트들이 대부분 하락이었고요. 이제 지표들로 들어갈 텐데요. 일목균형표를 보면 구름대 밑으로 일봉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하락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후행 스팬이 역시 구름대에 묻혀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쿠웨이트 출장에서 돌아온 뒤 지난 8일 메르스 확진을 받은 60살 A씨와 밀접하게 접촉했던 21명이 오늘 새벽 0시부터 격리에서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거 볼 때 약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격리됐던 밀접 접촉자는 항공기 승무원과 탑승객, 삼성서울병원 의료진, 검역관, 택시기사, 가족 등이며 메르스 1차 이어 2차 검사에서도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볼린저 밴드인데요. 하한선을 타고 주가가 내리고 있습니다. 강한 하락세죠. 근데 아직 확장기에 들어가지 않아서 본격적인 하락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세계보건기구의 메르스 종식 기준은 마지막 환자가 음성 판정을 받은 이후 최종 잠복기의 2배인 28일 동안 환자가 새로 나오지 않았을 때로 다음 달 16일이 상황 종료일이 될 전망입니다.
억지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분명한 하락 추세입니다. Envelope인데요. 중심선을 타고 내리는데 하락 중입니다.
앞서 조 전 장관은 밀접 접촉자의 메르스 2차 검사 결과가 모두 음성으로 확인된 만큼 감염병 위기경보 수준도 중2에서 안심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건 보통 크게 볼린저밴드에서 움직이면 envelope도 크게 움직이는데 이건 아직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심선 하락하고 있고, 일봉들은 그 중심선을 또 아래로 하회하고 있습니다.
올해 추석 전날인 내일 주요 대형마트 3분의 2가량이 일요일 의무휴업으로 쉽니다.
이것으로 봐서는 하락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통업계는 이마트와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 상당수 점포가 추석 전날인 일요일에 문을 닫는다고 밝혔습니다.
Parabolic사인데요. Parabolic은 파란 점선이 나와 있고 DMI도 마이너스 DMI 위에 있습니다.
이는 서울과 부산 등 주요 지방정부단체가 매월 둘째 번째 일요일을 의무휴업일로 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로 봐서는 분명히 하락 추세인데 이 ADX가 상승은 아니더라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주유소의 휘발유와 경유 가격이 최고로 참사만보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래서 추세 없음으로 평가하겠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김영진 의원이 한국도로공사에서 제출받은 고속도로 주유소별 주유 가격 자료를 보면 휘발유와 경유 가격은 1리터당 최고 250원가량 차이를 보입니다.
시고조 라인인데요. 이게 크게 하락 파동을 치기보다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우하향하거나 아니면 횡보하는 그런 모양을 보일 것 같습니다.
휘발유와 경유가 가장 비싼 곳은 민자영 최대 복합휴게소인 중부고속도로의 마장휴게소로 휘발유 가격은 1리터당 1,898원이었습니다.
크게 움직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박스 차트인데요. 이것도 하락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패턴이 음봉이 저점에서 나왔기 때문에 더 하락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가장 저렴한 광주 대구선 강천산 휴게소의 1,555원보다 243원 비쌌습니다.
대만 테마인데요. 이건 평활선 보면 이게 이동 평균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건
경유도 마장휴게소가 1,598원으로 휴게소 200여 곳 가운데 가장 강천산 휴게소의 경유 가격은 1,356원으로 마장휴게소에 비교하면 242원이나 저렴했습니다.
하락이 좀 늦게 나타납니다. 좀 느린 거죠. 다 아시겠지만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선이 이제 기울기가 조금 이제 지난 다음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국고속도로 중 가장 많은 주유소가 있는 경부고속도로는 청주휴게소의 휘발유 가격이 1리터당 1,699원인 반면 이천휴게소는 1,565원으로 100원 가까이 저렴했습니다.
그물 차트인데요. 그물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강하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그물 차트 안에 들어가서 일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물 차트 아래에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서해안선의 경우 휘발유 1,580원, 경유 1,570원인 둔산휴게소가 가장 비쌌습니다. 해남전휴게소는 휘발유 1,781원, 경유 1,577원으로 서해안선에서 가장 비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하락 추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래량 지표인데요. OBV인데 이것도 살짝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망자 20명 가운데 1명꼴로 술이 사망의 직간접 원인이라고 세계보건기구 WHO가
추세 지표인데요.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MACD 오실레이터는 분명한 하락세고 그다음에 파란색 구간에 있지만 RSI를 보면 꼭 굳이 하락세라고 할 수 있긴 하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붉은 점, 붉은 화살표가 있는데 이것도 분명히 시그널선 아래에 있고 그래서
WHO 현지 시간 21일 발표한 보고서에서 세계에서 300만 명이 술 때문에 사망했으며 이는 같은 기간 사망자 수의 9.3%에 이른다고 설명했습니다. 술 때문에 숨진 300만 명은 면역결핍증과 성역, 교통사고 사망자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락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올라간다면 이제부터 상승 시작이겠죠.
보고서는 술이 원인이 된 사망자의 상당수는 약물 때문이며 알코올 남용 및 결핵, 에이즈 등 질환에 대한 면역력이 떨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격도인데요. 이격도는 보통 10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 이상이 되면
5년 만에 우승에 도전하는 타이거 우즈가 미국 프로골프 페덱스컵 슬램덩크 결정전 서해안 말고
추세가 나타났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면 100선 기준선이죠. 기준선에 있습니다.
현재 세계 랭킹 1위인 더스틴 호주가 공동 선두로 나서 치열한 우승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 기준 22격도선이 좀 아래 더 내려와 있죠. 어쨌든 요 선을 그대로 해석하자면 62격선을 22격선이 하회하면서
우즈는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의 이스트레이크 골프클럽에서 열린 2라운드에서 거리가 드라이버 9타만에 더블 보기를 68타를 쳤습니다.
매도 시그널을 만들어냈고, 그건 지금도 아직까지 유효하고, 그래서 약세 하락장이다라고 얘기하겠습니다.
페덱스컵 세계 30명만 출전하는 미국 왕투왕전에서 챔피언이 5년 만에 도전한 우즈는 2013년 3월 월드골프 챔피언십 브리지스톤 인비테이셔널 이후 5년 1개월 만에 우승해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이거 보면 크게 최근에 크게 매매를 한 쪽은 없습니다.
추석 연휴 TBS 어떤 추석 연휴가 방영됩니다.
딱 한 군데가 있죠. 기타 법인인데 기타 법인 외에는 특별하게 매매를 한 주체는 없습니다.
KBS 1TV에서는 25일 연휴와 스물과 26일 8일을 방송합니다. JTBC는 22일 영영의 노래 23일 방청객, 25일 밤에는 영화 뷰티 인사이드를 선보입니다.
종합주가지수와의 싱크 문제인데요. 그 종합주가지수가 하락하는 동안 사실 주가도 하락 추세를 그었습니다.
26일에는 시운전을 방영합니다. EBSTV가 제작한 22일 영화에서는 22일 타임타임을, 23일 267 엠파이어는 중국 유령 선생을 방송합니다.
그리고 보면 일치한 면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주가에서 올라온 혹같이 생긴 오름세가 종합주가지수는 없습니다.
이 밖에 써니, 미션 임파서블 터미네이션, 장수성배 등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종합주가지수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그 주가는 빠지고 있죠.
케이블 채널에서도 추석 즉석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TVN은 23일 라만차성과 24일 범죄도시, 25일 브라더를 보여줍니다.
이런 걸 보면 좀 다른 면입니다.
영화 전문 채널 OCN에서는 마블 페이즈 1, 2의 개봉기가 준비돼 마블 페이즈 2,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어벤져 오브 갤럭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앤트맨 등이 연속 방영됩니다.
공매도인데요. 이건 좀 심각하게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주가가 떨어져서 지금 현재 낮은 가격인데 이 낮은 가격에서도 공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장이 그만큼 좋지 않다는 얘기죠. 낮은 가격인데 불구하고 공매도가 나온다.
이어 CGV에서는 엑스맨 홀드키드 연속 방송을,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 엑스맨 데이즈 오브 퓨처 파스트, 엑스맨 아포칼립스 등이 신속 방송에 있습니다.
그건 좋지 않다. 뭐 다 아는 사실이겠지만 좀 강조하는 의미에서 한번 더 읽어봤습니다. 이건 재무제표인데요. 이 재무제표는 제가 주로 보는 항목들을 보면 상당히 우량합니다. 그래서 좀 웃기는 얘기도 할 수 있는데 10배 이상의 주가가 되었다 하더라도 뭐 이상할 게 없을 만큼 그런 양호한 주가이고 그 재무제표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현실적으로 봐서 이제 목표 주가는 15,000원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게 좀 그렇지만 저는 15만 원이 된다 그래도 뭐 그래 그럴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재무제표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투자 의견인데요. 투자 의견은 buy 사자이고 그 목표가들을 보면 11,500원에서 15,000원 사이에 있습니다. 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아니고요. 예. 재무는 기막히게 좋지만 주가는 기막히게 하락일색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1쿼터, 그러니까 18년 올해 그러니까 1분기 생각이 안 나네요. 18년 1분기 이후에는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종목이 휴비스가 좋아지는 것보다 다른 종목들은 더 좋아지는 게 많으니까 그쪽으로 옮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 충고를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분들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옮겨봤습니다.
투자 의견은 보류고요. 투자 목표가는 15,000원입니다. 투자 의견 보류는 제가 왜 했는지 아시겠죠? 그 차트, 보조지표, 그 특수지표, 아니 특수 차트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거의 빠짐없이 거의 다 하락 추세입니다. 그래서 하락이라고 해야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제가 좀 부담이 많이 돼서 그냥 보류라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투자 목표가는 15,000원인데 사실 그냥 그 구색이고요. 그 우위로 더 올라간다고 해도 저는 당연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으쌰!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응원해주세요. 구독 성공하다 였습니다.